모든 자유는 사랑에서 나오며 사람은 그가 사랑하는 것을 자유로이 행하게 된다. 모든 자유는 의지의 근원을 두고 있는데 사람은 자기가 사랑하는 것을 의도하기 때문이다. 사람은 그가 사랑하는 것을 또한 원한다. 그래서 사랑과 의지에 따라 사람의 인생을 결정하게 되고 자유도 역시 같은 역할을 한다. 사람의 자유는 사람이 어떻게 살 것인가를 결정하는 기본 원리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의지에 따라 하는 일은 마치 자기 스스로 하는 것처럼 보인다. 악한 사랑은 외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한 내면에서 끊어버릴 수 없다. 그렇다고 악이 드러나기 위해서 사람이 악을 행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성찰해야 한다는 것이다. 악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행동뿐만이 아니라 생각까지도 검토해야 하며 만일 법이나 불명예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처신하였을까 생각해 봐야 한다. 우리가 어떤 악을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지만 그것을 행해도 괜찮은 것으로 생각하고 있으면 그 악은 우리의 일부가 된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될 때 그 악에 대한 내적인 규제를 풀어버리는 것이며 오직 외적인 규제에 의한 두려움에 의해 통제되고 있을 뿐이다. 우리의 영혼이 내적으로 악을 선호하고 있을 때 외적인 규제가 사라지면 우리는 마음대로 그 악을 행하게 된다. 행동을 저지당하고 있는 동안에도 영혼으로는 계속 그 악을 행하고 있기 때문이다.
사람의 열정과 생각, 그리고 행동 안에서 선을 행하겠다는 진실한 의도가 담겨 있는 정도만큼 그 사람은 천국에 살게 된다. 그러나 사람이 의도적으로 악을 행하고자 하는 정도만큼 그 사람은 지옥에 살게 된다. 모든 사람은 죽으면 누구나 영계로 간다. 거기서는 사람이 세상에 살 때 어떠한 신앙을 가졌는지를 묻지 않는다. 다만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를 묻는다. 그 사람의 생활이 믿음과 신앙을 나타내는데 그것은 믿음과 신앙이 그 삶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죽은 후에 모든 사람은 그의 행위에 의해 심판받는다. 그들의 과거 행위도 낱낱이 드러나지만 심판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 행위로 받는다. 죽은 후에도 사람은 죽기 전에 해왔던 대로 행동하기 때문이다. 죽음은 삶의 연속이다. 다른 것이 있다면 죽은 후에는 거듭날 수 없다. 영계에서는 사람의 내면의 상태의 차이에 따라 거리가 결정된다. 따라서 천국에서의 거리감은 사람들의 내적인 성품의 다름이고 사랑의 상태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생긴다. 많이 다른 사람들은 멀리 떨어져 있고 조금 다른 사람들은 조금 떨어져 있다. 비슷한 정도에 따라 사람들은 함께 모이며 닮음이 하나를 만든다. 천국은 주님을 확실히 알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천국의 각 공동체마다 사람들의 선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 결과 주님께 드리는 예배 형태도 다양하다.
그리고 이것은 전혀 해롭지 않고 오히려 이롭다. 천국의 완전성은 바로 구성원의 다양성에서 비롯되기 때문이다. 순수와 인정과 자비가 조금도 없는 사람은 살 수 없다. 이 세 가지가 삶을 삶답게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유아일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된다. 유아기 때 받아서 내 안에 보존하고 있는 것을 성경에서는 남은 자라 부르며 이것들은 주님에게 속한 것으로 사람 안에 남아 있어서 우리가 성인이 되었을 때 그것으로 우리를 성숙한 사람이 되도록 이끄는 원천이 된다. 사람이 아무리 선을 행한다고 해도 그가 속임, 간음, 증오, 신성 모독 등 모든 악을 죄로 여겨 거부하기 전에는 그의 선은 선이 아니다. 우리는 누구나 육신을 위해 양식과 옷을 마련해야 한다. 이것은 기본적이고 우선적인 목표다. 그러나 이것은 또한 건전한 육체에 깃드는 건전한 정신을 위한 목적으로 마련해야 한다. 우리는 정신에도 양식, 즉 지성과 지혜를 길러주는 것들을 공급해야 한다. 그래야 정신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되기 때문이다. 누구든지 이렇게 행한다면 자기의 영원한 삶을 위해 준비하는 것이다. 참된 부부사랑은 본질적으로 두 사람이 하나가 되려는 의지이다. 다시 말해, 두 삶이 하나의 삶을 이루려는 바람이다. 부부에는 오직 한 남편, 한 아내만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것은 인간 삶의 고귀한 보석과 같다. 우리는 악을 끊고 선을 행하며 온 마음과 뜻과 온 정성을 다해 주님을 믿어야 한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선을 행하게 하는 사랑과 믿음의 신앙을 주실 수 있다.
이때 사랑으로부터 선을 행하며 믿음으로부터 신앙이 있도록 하신다. 그리고 말씀에 따라서 행동하고 인내하면 주님과의 결합이 이루어지며 이러한 결합이 곧 구원이고 영원한 생명이다.